네, 안녕하세요. 미소짓는 스튜어드 맹고브로입니다. 이스타 항공에만 쓸 수 있는 지원 동기 제가 지금 제작을 했는데, 여러분들께서 내가 왜 이스타 항공을 지원했는지에 대한 그런 이론과 그런 내용들을 여기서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만약 여러분께서 이미 제 동영상 뭐 아시아나항공이나 에어부산 다른 것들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항공사를 지원을 할 때에는 무조건 왜 그 항공사에밖에 쓸 수 없는지, 다 만약에 내가 자소서 쓴 걸 보고 그거를 만약에 이스타 이름을 지우고 에어부산을 썼는데 말이 된다 그러면은 그거는 무조건 떨어지는 자소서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오늘 제가 작성한 내용을 보시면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지원 동기를 작성해 나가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선 내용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. 우선 제가 이스타항공의 지원 동기 첫 번째 가장